자, 지금 가민코리아에 왔습니다. 가민코리아 본사에 왔거든요. 가민코리아 제품을 1년 동안 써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담당자 강미지 팀장님한테 장점과 단점을 좀 물어보러 왔습니다. 콜. 반갑습니다. 제가 네, 본사에 오면 회사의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근데 반갑습니다. mon9golf 송영인입니다. 피스. 뭐 하시려고 그러셨습니까? 뭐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박수 지금 <laughs> 소심하게 같이 해볼까도 하다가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가민코리아 마케팅팀 팀장 강미지입니다. 반갑습니다. 피스.
<laughs> 가민 어프로치랑 공식 파트너사로 같이 지낸 지 벌써 1년이 돼갑니다.
와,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되게, 되게 빠르죠?
네,
1년 동안 가민 어프로치와 워치를 계속 사용하면서 이거에 대한 리뷰를 못 찍었어요. 이거는 골프 치는 사람들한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클럽과 거리 측정기, 이 두 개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네.
그래서 충분히 사용해보고 이걸 제가 완전하게 습득하기 전까지는 찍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정확한 리뷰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리 측정기를 써야 하는 이유, 이거를 첫 번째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차피 안 날아가는데 측정해서 뭐해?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돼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리 측정기에 도움을 받는 이유가 본인이 알고 있는 채만이라도 그 가장 가까운 거리를 보낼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실 유일무이한 장비이기 때문에 골퍼분들한테는 필드에서만큼은 꼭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우리 같은 스타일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면 이제 소리를 많이 질러야 돼. 발성이 좋아져요. 몇 미터라고요?
어느 방향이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거리 측정기는 있어야 된다. 위성으로 쏘는 방식이냐 레이저 방식이냐, 간단하게 어떤 차이일까요?
레이저 같은 건 화면상에서 원하는 한 포인트를 이제 레이저 방식으로 찍어서 그 위치에 대한 거리 정보를 받아보는 거고요. GPS 방식은 이렇게 하늘에 떠있는 위성에서 위치 정보를 받아서 그거에 기반한 거리 정보를 시계나 또는 거리 측정기로 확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직접 레이저로 측정하는 것과 위성으로 받는 거의 오차 범위가 어느 정도 될까요?
사실 저희 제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이런 Z82 같은 제품은 GPS 방식과 그런 레이저 방식이 결합된 제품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오차 범위가 25cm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이 워치는 GPS 방식으로 거리 정보를 받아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오차 범위는 1에서 2m 정도.
네. 1, 2m 차이라면 충분히 쓸만하다. 가민 없지.
네.
그 많은 것들 중에 나는 뭘 써야 할까? 90대 후반에서 100개가 넘어간다, 정신 사납다, 이런 분들은 워치를 써라. 스마트워치만큼 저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건 없어요. 그래.
굉장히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런 분주한 필드 상황 속에서도 원하는 정보만을 또 핵심적으로 탁탁 볼 수가 있어서 저도 워치를 추천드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필드 나가면 워치 타입을 많이 씁니다.
네. 저도 지금 워치를 쓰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쓰는 워치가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저 이거 원래 있던 모델입니까?
너무 예쁘죠? 네, 사실 이건 있는 모델이긴 한데 제가 추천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이 모델은 굉장히 엔트리 골퍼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모델이에요.
네.
S42 모델이고요.
네. 네.
S62 같은 경우에는 높낮이 보정거리가 제공되고 조금 더 다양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90대 중반보다 실력이 더 월등하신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워치라면 저같이 이렇게 백돌이 백송이 분들은 전반적인 현재 위치로부터 그린까지의 거리라든지 가장 가까운 해저드 벙커 거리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워치 타입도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런 모델도 골드가 있습니까?
S62 모델은 블랙이랑 지금 차고 계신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있고 S42는 화이트 그리고 제가 차고 있는 이 로즈 골드 베이지 색깔 제 최애 컬러입니다.
네. 네. 아, 90대 중반 이상 100 정도 치시는 분들은 워치를 차라.
<laughs>
알고서 못 치는 것과 그냥 무턱대고 못 치는 건 다르다.
전략적인 백돌이?
<laughs>
<laughs> 제가 아까 한 가지 말씀 못 드린 게 이 워치만의 특별한 또 장점이 있습니다.
네.
스마트 워치인 만큼 스마트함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어서 뭐 카톡, 전화, 문자 알람 같은 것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뭐 심박수, 혈중산소 포화도 같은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저희 워치가 큰 사랑을 받았던 점 중에 하나가 멀티 스포츠가 가능합니다. 러닝, 수영, 사이클링, 하이킹, 요가 한 20가지의 멀티 스포츠를 이 어프로치 워치랑도 함께 즐길 수가 있어서 좋은 파트너가 돼줄 수 있는 워치죠. 그래서 매일매일 착용하기에도 좋은 모델이라서 아웃도어 라이프 즐기신 분들한테는 좀 더 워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말이 나와서 그런데 가민 이 회사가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하고 되게 큰 회사잖아요.
골프로 한정지어서 말씀을 드리면 북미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골프 워치 시리즈를 놓고만 봤을 때는 저희가 점유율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골프 에디션, 골프에 관한 걸 말씀드리고 있지만 제가 최근에 자전거 타는 분들을 만났는데 자전거 쪽에서는 정말 대박이던데요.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laughs> 입이 근질근질하게 보였나요?
지금 벌써 표정이 말하고, 아, 말해야 되겠다 이런 표정인데 지금. <laughs> 네, 네, 보였어요 지금.
<laughs> 저희가 또 자전거 또 동호인들 사이에서는 기승전 가민이라고 고민하다 어차피 가민 살 거 바로 가민 사라 뭐 이런 또 유행어가 있기도 합니다.
네. 네. 지금 소름 끼쳐. 저 그 말 듣고 왔거든요.
아, 진짜요?
기승전 가민인데?
<laughs> 뭐 러닝에서도 굉장히 탄탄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고 이제 골프에서도 기승전 가민이라는 말이 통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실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저 최선을 다해서 기승전 가민 가자.
<laughs> 골프는 어프로치 시리즈, 또 뭐 러닝은 포러너, 자전거는 엣지 이렇게 시리즈별로 나누어져 있는 게 각 시리즈별로 그 스포츠에 가장 최적화돼 있고 가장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라인을 구분한 거라서 모든 스포츠를 한꺼번에 이제 제공하는 모델보다는 각각 특성에 맞는 조금 더 디테일한 데이터들을 제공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이제 가격 얘기를 할 건데 다양한 가격대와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네.
사실 저희도 가장 좀 많이 받는 질문이 가민 제품들은 다 왜 그렇게 좀 고가인 제품들이 많느냐라는 좀 질문을 사실 많이 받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사실 답변해 드릴 수 있는 건 그 가격보다 더 좋은, 더 많은 데이터를 저희는 제공 드릴 수 있다. 그리고 제공 드리고 있다라고 사실 전 답변해 드려요. 거리 측정기도 단순 거리 측정기가 아닌 GPS 정보를 결합해서 게임 운영을 위한 좀 전략을 짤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또 워치 같은 경우도 단순 골프 워치가 아니라 저희가 멀티 스포츠 그리고 데일리 건강까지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좀 multifunctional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가격 이상의 가치를 저희가 좀 제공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장비들은 좀 좋은 걸 써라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100도리 때 썼을 때랑 90도리 때 썼을 때랑 사용하는 기능들이 달라요.
맞아요.
100도리는 100도리만 할 수 있는 기능들만 쓰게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90대가 되잖아요. 이런 기능을 써볼까 해서 써보면 이것만 쓰게 되는 거죠. 자, 말이 나왔으니까 기능 설명 들어갑니다. 가민 어프로치, 가민 워치. 왜 이렇게 극찬을 하냐면 제가 다양하게 써봤어요. 이거만한 건 없다.
저 아까부터 너무 궁금했어요.
네.
어떤 기능을 가장 최고의 기능으로 뽑아주시는지.
Pinpoint 잡아주는 거. Pinpoint가 뭐냐면요, 벙커에 빠지거나 뭐 저희가 언덕에 <laughs> 있는데 이렇게 숨어 있는 데 많이 가잖아요.
네네.
그죠?
<laughs>
그러면 그런 데 가면은 핀이 안 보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pinpoint 기능, 이거는 정말 무조건 써봐야 된다. 이거 한번 써본 사람들은, 근데 그러니까 가민 워치 써야 되겠죠.
네. Pinpoint 기능은 워치랑 거리 측정기 둘 다 들어있습니다.
둘 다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벙커나 해저드가 있잖아요. 이거를 바로바로 제가 체크할 수 있어요. 저 벙커 몇 미터예요? 안 물어봐도 돼요. 근데 저희는 그거 물어보고 걸로 빠뜨리거든요. 그러니까 물어보면 되게 뻘쭘한 상황이 와요, 항상. 그러니까 물어보지 말고 그냥 이걸로 확인하면 돼요. 가민 워치 같은 경우는 누르면 바로 그 벙커 위치가 표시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해저드 위치 표시되고, 그리고 그 다음 거 다 확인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향 버튼을 누르면 그 지점에서 그 다음 벙커, 왼쪽 벙커 다 나오니까 물어볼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정말로 캐디 역할을 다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가장 좋았던 기능 중에 하나가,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건데, 드라이버를 치고 나서 드라이버가 몇 미터 갔는지 제가 항상 물어봤거든요. 제 거리를 확인하고 싶어서 드라이버가 몇 미터 나가는지. 가민 어프로치와 워치 같은 경우는 그 자리에 걸어가게 되면 그 위치가 몇 미터까지 날아갔는지가 표시가 돼요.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이게 정확히 나오거든요. 세컨도 마찬가지고 6번을 쳤는데 생각보다 짧게 나온 것 같아. 몇 미터 쳤지? 6번 140 나갔네. 이게 바로바로 표시가 되니까, 아, 오늘은 그러면 6번이 이거밖에 안 나가는구나. 그 데이터를 쌓고 그날의 컨디션에 맞는 샷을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기능 세 가지가 저한테는 무조건 이걸 사용해야 된다.
네.
이건 100돌이건 90돌이건 싱글 치는 사람이건 누구나 궁금해할 만한 거를 어떻게 탁 집어서 어떻게 집어넣으셨어요?
그러게요.
<laughs> 기가 막히죠.
<laughs>
가민에 계시는 팀장님의 입장에서는 어떤 기능이 제일 좋았습니까?
네. S62만의 히든 기능이긴 한데 최초로 가상 캐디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요. 그날의 이런 데이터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그 상황별 최적의 클럽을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가상 캐디 기능이 activating 되기 전까지는 최소 5회의 라운드 정보가 있어야지 정보를 바탕으로 저한테 맞는 클럽을 추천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 기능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왜냐면 이게 필드를 나가게 되면 또 아직 저 같은 골린이들의 경우에는 아마 공감하실 텐데 아무래도 좀 마음이 가는 채는 가장 많이 연습했던 뭐 7번 아이언이라든지 이 측정치가 정해져 있어서 사실 골프도 어떻게 보면 전략 게임이잖아요.
네. <laughs> 네. 네. 7번. 맞아요.
근데 가상 캐디는 제 스타일을 파악을 하고 또 지형까지 충분히 고려를 해서 어떤 클럽으로 칠지를 알려주니까 저도 망설임 없이 이제 캐디님께 뭐 웨지 주세요, S 주세요, 뭐 A 주세요, 뭐 몇 번 아이언 주세요라고 딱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더라고요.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이걸 보고서 아, 뭐 주세요라고 하면 훨씬 더 빠르겠다.
네, 또 이 전략을 가상 캐디가 4개에서 5개 정도까지 제공을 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내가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플랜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5m를 제가 이동할 때마다 알아서 계산을 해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세컨 샷이나 그 다음에 뭐 서드 샷 위치에 도착을 했을 때 또 최적의 클럽을 보고 그거를 요청하시면 훨씬 더 좀 효율적으로 치실 수가 있겠죠?
지금 이 단어 되게 좋다. 요청한다. 프로들은 요청하거든요.
네.
아마추어들은 뭐 쳐야 될까요?
<laughs> 네.
저 8번 주십시오. 좀 더 있어 보이죠?
저도 사실 그 점 때문에 가상 캐디 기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략을 가지고 치는 골퍼 같은 느낌이 굉장히 들게 해주기 때문에.
준비된 백돌이 스마트한 골퍼 같은 느낌.
<laughs> 네.
베트남에 이 맵들이 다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캐디분이랑 어느 정도 이제 말이 통한다고 해도 정확히 이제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다 알려줬어요. 보여주고 이것도 보여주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차이, 데이터를 갖고서 누군가 알려줄 수 있는 90도리가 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전체 지형도를 시계 또는 거리 측정기 화면에서 바로 볼 수가 있어서 한 홀의 모양만 알고 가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능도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드리진 않았는데 풍향을 봐주거든요.
풍향 풍속 정보 같은 경우에는 시계랑 그리고 거리 측정기를 휴대폰과 연동해서 가장 가까운 관측소에서 이런 기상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시계에서 아주 간편하게 그날의 풍향과 풍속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그린에서 undulation, 경사 이런 부분들이 이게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네.
유료 서비스죠?
네, 유료 서비스입니다.
월 결제입니까? 아니면은 네.
월 결제도 있고요. 연결제도 있고요.
지금도 같이 동반자들 보면은 캐디분이 낮은 데를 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살짝 보고서 이쪽이 살짝 흐르고 있구나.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기엔 되게 좋은 거죠. 네.
그린에서의 스코어 줄이는 거에 많이 신경을 쓰시는 골퍼분들이라면 가민 골프 앱 서비스를 구독을 하셔서 그린 언듈레이션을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단점을 좀 얘기해 볼게요.
네.
케이스가 좀 불편해요. 어디 있습니까?
<laughs> 제가 일부러 꺼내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디 있습니까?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사실 꺼내올까요?
네.
<laughs> 사실 이 부분은 저희도 고객분들에게 많은 피드백을 받았던 부분이기도 한데 조금 다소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 분명 넥스트 시리즈에서는 개선될 지점 중에 하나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고 계셨구나.
네.
또 하나는 이제 한번 여쭤보고 싶었던 건데, 휴대폰에 연동을 해야 되잖아요.
또 있나요? <laughs> 네.
근데 단점 얘기하지 말라고?
고마워.
끝내라고 지금?
고마워, 조명아. 네, 오늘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자, 핸드폰으로 연결하는 매뉴얼이 복잡하더라고요.
저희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가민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튜토리얼 영상들을 처음에 연결하는 법, 그리고 시작하는 법 이런 것들을 조금 올려두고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것들을 조금 참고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진짜 큰 치명적인 단점은 기능이 너무 많다.
<laughs>
처음에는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기능이 너무 많은데? 근데 그때는 이제 백돌이 시절이었고 지금은 하나씩 쏙쏙 뽑아서 쓰는 거구나 라는 거를 이제 느낀 거죠.
음.
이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면 있어요. 이거 있을까 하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났을 때 그 기능을 좀 연습해가지고 쓰면 돼요. 거리 측정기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안에 모든 판단을 더 명확하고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가민 어프로치와 가민 워치를 쓰는 게 스마트한 골프 시대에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민 유저분들 사이에서 떠도는 말이 아까 기승전 가민처럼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네.
가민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기가 조금 복잡해 보여서 진입장벽이 물론 있는 거는 저희도 인정을 하지만 한번 써보시면 그 기술력과 정확도 그리고 편리성에 다 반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명확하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 더 다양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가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세계적인 브랜드, 세계에서 인정받는 브랜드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만약에 좀 안 좋은 것 같다, 모르겠다, 저한테 <laughs> 전화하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홍보했으니까 제가 바로 팀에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죠? 지금까지 mon9golf 송영인이었습니다.
가민코리아 강미지였습니다.
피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해요. 마구마구 뺨.
지오 피스! 범.
<laughs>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 구독해야죠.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